안녕하세요, 한울농장입니다. 오늘은 안개가 자욱하게 낀 날입니다. 어젯밤에 약 한 10도 정도로 기온이 내려가서 이런 안개가 좀 끼는 날이 됐네요. 오늘자 도매 가격을 살펴봤더니 어제보다는 한 2,000원 정도 낮아져서 39,800원이 되었습니다. 저는 어제 이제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, 쿠팡, 그리고 토스 쇼핑에서 상품을 팔 수 있도록 상품 페이지들을 좀 준비를 했고요. 아직은 확실히 이런 감각이 좀 떨어져서 페이지를 만들고 보면 마음에 들지는 않습니다. 점차 조금씩 수정해 나갈 거고요. 어제 주문하신 분들한테는 오늘은 이 감나무에 있는 감을 따서 보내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. 잘 익었네요. 네. 해가 나고 이슬이 좀 걷히면 수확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주문하신 분들은 여기 있는 이 감나무에 감을 받게 됩니다. 주문해 주신 분들에게 감사드리고요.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십시오.